남자들의 성적 메커니즘을 단 1%라도 알았다면 이런 논의 자체가 없었어야 됩니다.
아청법을 발의한 여성들에게 남성 메커니즘을 전혀 모른다며 강하게 비판하는 성재기형님.
아동 청소년을 성범죄로부터 보호하자는데 반대하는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? 아동 청소년들을 그런 테이블 만들고 당연히 다 잡아야 되죠. 종신형을 시켜야죠. 사형도 시켜야 되죠. 그런데 바바리맨을 잡아야지 바바리를 못 입게 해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. 이 나라가 남성들에 대한 이해가 없습니다. 80년대만 해도 여성들이 생리대 어떻게 산 줄 아십니까? 약국 가서요, 신문지 똘똘 말려서 약 사듯이 샀어요. 하지만 불과 20여 년 만에 이 나라 어떻게 됐습니까? 여성들 월경 축제를 합니다. 자, 좋죠. 여성들 이해하고 배려해야 됩니다. 하지만 제가 안타까운 것은 반대로 이 나라가 남자들의 남성성에 대해서는 뭐를 아느냐 말입니다. 지금 이 아청법 이 얘기도 말이에요. 남자들의 성적 메커니즘을 단 1%라도 알았다면 이런 논의 자체가 없었어야 됩니다. 야동이 남자들의 성충동을 더욱더 증폭시켜서 새로운 성범죄를 찾아서 바깥에 나가서 성범죄를 찾아다닌다? 소설 좀 쓰지 마세요. 소설 좀.